아우, 졸려. 내일이 시험이라 한꺼번에 공부하려니까 어렵네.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미리 공부해 둘걸. 에휴, 졸려. 공부도 하기 싫고. 누가 이 밤중에 뽀톡을 보내는 거야? 아휴, 어디? 어? 크롱이잖아? 뽀로로, 나 좀 살려줘. 무슨 소리야? 지금 내 방에 귀신이 들어온 것 같아. 크롱 방에 귀신이 들어왔다고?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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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을 해야 돼, 생각을. 아참! 그게 있었지? 그걸 가지고 크롱 집에 가면 귀신을 물리칠 수 있을 거야. 어디 뒀더라? 아우, 그때 잘 둔다고 잘 뒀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. 아, 맞아! 장롱 위에 올려뒀지. 역시 있구나. 바로 이 부적이면 어떤 귀신이든 다 물리칠 수 있다고 그랬어. 이걸 크롱에게 갖다 줘야겠다. 크롱 기다려, 내가 간다. 어, 어, 나왔구나. 크롱 어딨어? 나왔어. 빨리 나와봐. 이제 내가 귀신을 무찌를 수 있는 무기도 가지고 왔어. 크롱! 어? 야, 크롱, 너 왜 거기 숨어 있는 거야? 빨리 나와봐. 어, 귀신이 무서워서 못 나가겠다, 크롱. 내가 왔으니까 걱정 마. 빨리 와. 알았다, 크롱. 그런데 크롱, 내가 너네 집에 오면서 봤는데 집 주변에는 귀신이 흔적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던데 도대체 귀신이 어디 있다는 거야? 귀신은 말이다, 조용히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, 크롱. 조용히 귀를 기울이면 들린다고? 어디 한번.
뭐야 이건? 야, 너 방구 꼈냐? <laughs> 속았지 뽀로로. 귀신이 있긴 어딨냐 크롱. 나는 널 위해서 부적까지 챙겨왔는데 방구 소리로 사람을 놀래키다니 너무했어 크롱. <laughs> 얼른 가서 이제 시험 공부하던 거 계속 해라 크롱. 으이그, 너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마. 나 공부하는데 방해되니까. 알았다 크롱. 안 그렇게 안 그렇게. 어서 가봐라 크롱. 어휴, 크롱 때문에 시간만 낭비했잖아. 어우, 그 시간에 문제를 풀었으면 백 문제도 더 풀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는데. 아우, 아까워라. 하던 공부 마저 해야겠다. 아, 뭐야. 누가 또 뽀톡을 보낸 거야. 공부 좀 하려고 하면 계속 스마트폰에 뽀톡만 보내네. 어휴, 누구지? 뭐야, 이번에도 또 크롱이잖아. 어이, 진짜. 뽀로로, 아까 미안. 이번엔 진짜 귀신이 나타난 것 같다. 나 좀 도와줘. 뭐야, 또 귀신 타령이야? 이번엔 안 속아, 크롱. 그만해. 진짜야, 제발 도와줘. 무서워 죽겠어, 크롱. 그만해, 재미없어. 이젠 절대 안 갈 거야. 그리고 다시는 거짓말하는 너랑은 말 안 해. 어휴, 크롱은 진짜 한 번이면 됐지. 계속하고 있어. 에휴, 그런데 크롱 집에 이번에는 진짜로 귀신이 나왔으면 어떡하지? 아유, 왠지 걱정되네. 전화를 해 말어. 그래, 찾아가는 거는 좀 그렇고 전화로 한번 해봐야겠다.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 거야, 크롱? 어? 받았네. 야, 크롱, 너 장난 좀 그만 쳐. 지금 진짜 몇 시인데 나 공부도 못하게 아까부터 계속 방해하는 거야.
야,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말을 해, 말을. 어? 뭐지? 전화는 받았는데 말은 안 하고 이상한 소리만 들리네. 괜히 기분만 이상하잖아, 나까지. 음. 아까 그 크롱이 전화기에서 들리던 기분 나쁜 소리 정체는 뭘까? 찝찝하네.
뽀톡.
어? 또 뽀톡이네. 너 그거 알아? 전화도 안 받더니 웬 뽀톡? 귀신은 전화로도 이동할 수 있어. 아유, 귀신 얘기 좀 그만 좀 해. 아까 네가 전화해줘서 이제 귀신이 너네 집으로 갈 거야. 네 전화를 통해서. 아유, 됐어. 그만해. 이제 너랑 톡 안 할 거야. 끊어. 음. 어휴, 크롱은 진짜 이런 쓸데없는 뽀톡만 보내고. 어우, 진짜 너무한 것 같아. 내일 학교에서 만나면 가만 안 둘 거야. 어휴. 이제 조금만 문제 더 풀고 나도 자야겠다. 어? 이 시간에 웬 전화? 야, 크롱. 이번에는 또 뭐야? 거기가 너네 집 맞지, 뽀로로? 야, 그럼 여기가 우리 집이지. 누구 집이냐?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알았어. 잠깐 기다려. 그리로 갈게. 어? 이건 아까 내가 크롱에게 전화했을 때 들렸던 그 기분 나쁜 소리인데? 여긴가? 뭐가 여긴가야? 어? 창문에서 웬 소리가 나지? 야, 잠깐 기다려. 창문에서 소리 나니까 무슨 소리인지 한번 확인하고 올 테니까. 알겠어? 뭐야, 이 늦은 시간에 왜 창문에서 소리가 나는 거야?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어떻게 소리가 난 거지? 누가 꼭 두들기는 소리였는데?
여기 있네. 뽀로로 집을 내가 찾았네. <laughs>